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올해 새해가 1월 달에 전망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단은 제가 제 종목 중에 파마리서치 종목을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이제 보유를 꾸준히 갖고 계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7% 올랐는데 반등이 이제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제 50만원, 55만원, 60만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는 다시 반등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언급을 드렸죠. 종목 계속해서 매수를 해도 좋은 이제 지금 상태라고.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 주가 전망 고점 아닙니다. 팔지 마세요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 67만 9천원인데 7, 80만원 정도, 네, 그렇게 최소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어요. 오늘 4% 정도 올랐는데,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이제 물 만난 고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주들이 물 만난 고기입니다. 네. 그리고 또 실리콘투도 이제 좀 반등하나 그런 생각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주식 유튜브 하면서 이제 지수라든가 아니면 종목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 이제 오늘 내일 등락폭은 제가 예상을 뭐 안 해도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면은 지금 지수는 상승 추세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유 종목 중에 DI라는 종목도 있고요. DI도 앞으로 27,000원, 8,000원, 30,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NC소프트도 좀 기다리기 지루한데 21만 6천원, 네, 그러면 30만원, 35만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상승할 겁니다. 그리고 네이버도 24만 7천원에서 추가 상승 충분히 할 수 있고, 네이버는 오늘 네이버가 2%밖에 안 올랐는데요. 그래도 오늘 전체적인 흐름 봤을 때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전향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ABL바이오는 그간 많이 올라서 그런지 오늘은 많이 안 올랐네요. 오늘은 2% 떨어졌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신고가입니다. 거의 신고가인데 계속해서 추가 상승하면 50만원, 55만원, 네, 이런 식으로 상승을 충분히 할 겁니다.
그리고 대한전선도 <clears throat> 주가가 2만 7, 8천 원 이상, 3만 원 이상 이렇게 추가로 올라갈 거고, 전기전력주는 제가 이제 전기전력주에 대해서는 원자력이 신고가 랠리 하게 되면은 전기전력주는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선 방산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계속 좋은 얘기만 하는 것 같아도 우리 한국 주식이 거의 한 10년간 안 좋았어요. 이제 작년에 좋아진 겁니다. 근데 이게 겨우 이제 좋아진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야죠. 코스피는 이제 코리안 discount가 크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쎄트렉아이, 그리고 CMTX, 그리고 JYP 엔터 오늘 많이 올랐는데 엔터주들 요새 잘 나가죠. 반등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코덱스 레버리, 선물인베스 이런 거는 지금 사면 안 됩니다. 저도 지금 아직 물려 있어요. 40% 정도 물려 있어요. 예. 근데 저 손절 많이 해갖고 지금 거의 보유량이 거의 없는데, 예, 지금은 사면 안 돼요. 그리고 오늘 2차전지주들은 안 올랐고, 현대 무벡스가 또 상한가 가까이 갔고, 쎄트렉아이가 또 상한가 쳤네요. 파크시스템드 이 종목도 사도 돼요. 지금 매수하기 적절한 타점이에요. 22만원이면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달바글로벌, 그리고 금호전기도 좀 올랐고, 이 현대일렉트론이랑 일진전기, 그리고 LX일렉트론이, 이 대한 이런 전기전력주들 좀 많이 올랐죠. 5, 6% 올랐습니다. 그래봤자 95% 올랐으니까 굳이 제가 뭐 추천한 종목들이 오른 게 아니라 다 올랐어요. 그리고 화장품주 CNC 인터내셔널, 예, 이런 종목도 올랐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퓨릿이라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PSK, 네, HPSP 3% 올랐습니다. 34,000원 정도 올랐고요.
AP시스템 3.5% 정도. 예. 반도체주니까 다 올라가죠. 테크윙도 11% 올랐고요. 지금 앞으로 1월 달은요, 당분간 상승 추세가 계속될 거예요. 왜냐? 반도체가 아마 이 실적 발표를 하면은 우리나라 또 파티할 겁니다. 코스피 주식에 대해서는 파티하고 분위기 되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1월 달은 당분간은 계속해서 매수 의견으로 저는 전체적으로 매수 의견으로 바라보고, 하나마이크론도 매수 의견이고 원익 IPS도 뭐 쉽게 빠질 것 같지가 않아요. 쉽게 빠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실리콘투도 4만원 지금 가격이고요. 디어유도 지금 4만원 정도인데 엔터주니까 지금 이제 반등 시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HFR 또 15% 정도 올랐네요, 오늘. 여러분들 보유 종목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어쨌든 전체적으로 증시가 좋아서 새해 첫 출발이니까 출발과 함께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내일도 꼭 좋으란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코스피 지수를 좀 보면은 그래도 이게 좀 적지만 그래도 이 패턴이 삼각 패턴을 만들어서 돌파형 매매가 돼서 돌파가 됐다 보시면 돼요. 이 차트가 4400포인트, 4500포인트, 600포인트 이런 식으로 돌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전체적인 분위기는 반도체주 위주로 투자하되, 그리고 또 로봇바이오 같은 경우는 수익 나면은 또 익절을 칼같이 하십시오. 예. 그리고 코스피 개인이 많이 산 거는 하이닉스 많이 샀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많이 산 거는 삼성전자, 셀트리온, 한미반도체도 많이 샀고, 그리고 네이버도 지금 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주가 지금 타점 좋죠? 괜찮죠? 네, 94만 원이면, 94만 8천 원이면 괜찮습니다. 예, 일진전기도 지금 5만 8천 원인데, 일진전기도 매수하기 좋으니까 지금 매수 타점 괜찮은 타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콜마 매수 타점 좋아요. 이것도 제가 매수 의견 드렸었습니다. 네. 아무튼 올해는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반도체 탑 달리면서 26년은 반도체가 탑을 달리면서 원자력주들도 계속해서 신고가 랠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조선 방산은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까지 엔터주들 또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에이피알도 신고가 올라갈 거고, 그리고 한국콜마, 코스맥스, 클래시스, 뭐 달바글로벌 이런 종목들, 화장품주들 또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는 최소 50% 이상 상승 전망, 바라보고 있고요. 네이버 카카오는 이제 데이터 센터라는 호재가 커요. 그래서 AI에 대한 그런 이제 AI 산업에 대한 모멘텀이 크기 때문에 26년에도 크기 때문에, 제가 뭐 다 종목들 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 아니고, 약간 3D 산업 같은 종목들은 조금 아직 그래도 올해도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ENF 테크놀로지도 타점 좋아요. 매수 타점 좋습니다. 그리고 VT 18,000원인데, 예, 월봉상으로도 지금 이제 VT 화장품주죠. 예, 거의 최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VT 같은 경우도 지금 저점 매수하기 좋은 가격이고요. 네. 여러 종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보유 종목부터 이것저것. 그리고 1분기는 1월달은 어쨌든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 다시 한번 2차 랠리가 시작됐다. 예, 그렇게 보여지는 그런 추세입니다. 옥석 가리기 잘 하셔서 반도체주 사셔도 좋고요. 아니면 화장품주 같은 거 이런 거 있죠. 실리콘투나 에이피알 같은 거 다시 사셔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모멘텀이 좋으니까 엔씨소프트도 4분기 실적 나오면은 오늘 7% 올랐는데 더 올라갈 거예요. 네. 예, 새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일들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좀 넣어주시면 제가 문자 또 26년에 또 모멘텀 있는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